가끔 이런 날 있으시죠? 몸은 멀쩡한데 머릿속이 뿌얘서 뭔가 답답한 안개 낀 느낌. 아무리 환기해도 그 답답함이 사라지지 않을 때 머리가 시원하게 돌아갔으면 이런 생각이 절로 듭니다. 이럴 때는요, 집안 공기를 깔끔하게 리셋해주는 향이 필요합니다. 거창하지 않아요. 숨 한번 들이마셨을 때 아, 시원하다 하는 바로 그 느낌. 그게 바로 유칼립투스입니다. 유칼립투스 향은 마음이 무겁거나 집중이 안 될 때 머릿속을 쓱 정리해주는 느낌이 있어요. 집안 공기가 상쾌하게 바뀌고 자연스럽게 집중력이 돌아오는 경험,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게다가 호흡기에도 좋은 성분이 있어 숨을 들이쉴 때 코가 시원하고 공기가 더 맑게 느껴져요. 숨을 들이마실 때 하, 이 맛이지 하는 그 상쾌한 느낌. 집안에서도 머릿속이 확 트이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영상 아래 채널명 옆 동그란 로고 눌러보세요. 유튜브 홈 채널에 wellnesspark.kr 링크 있습니다. 거기 들어가면 쿠팡에서 수많은 후기로 검증된 아로마 유칼립투스 천연 디퓨저 제품 추천해놨습니다.